오늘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아티카의 강도 프로크루스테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프로크루스테스. 이 사람은 이 강도였는데 자신의 집에 지나가는 행인을 잡아다가 가지고 와서 자기 철로 만든 침대 위에 눕힙니다. 아, 좀 무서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 침대보다 어, 크면은 그 큰 부위를 다 잘라버려요. 그리고 그 침대보다 작으면 그 침대만큼 사람을 늘려버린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죽이는 강도가 있었습니다. 또 보면은 그 침대 자체가 이 철로 된 침대지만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줄였다 늘렸다 이렇게 침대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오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침대에 맞춰서 그 규격에 따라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을 행했는데, 나중에는 이 아테네의 영웅이라는 테세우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그 강도도 똑같이 침대에 눕혀서 어, 침대에 나온 부분이 다 잘린 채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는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보면은 첫 마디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 철 침대의 규격을 가지고 자기 자신의 이 기준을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재단하는 그 일을 하는 사람을 똑같이 이 아티카의 강도 프로크루스테스와 똑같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이 맞이하는 종말은 그 철침대에 그대로 눕혀서 자신도 그와 같이 당하는 그 일입니다. 성경은 오늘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는 대로 자기도 판단을 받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마태복음 칠 장 산상수훈 말씀에서도 남을 비판하지 마라. 너희도 비판하는 대로 그대로 비판을 받을 것이다. 남을 헤아리지 말라. 너희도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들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남을 판단한다는 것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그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그 남을 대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제가 논문을, 박사학위 논문을 쓰면서 배웠던 그 용어 중에 하나가 에포케라는 단어입니다. 에포케. 에포케라는 용어를 배우는데 그 말의 뜻은 판단 중지입니다. 판단 중지. 왜 판단 중지하느냐? 이 논문을 쓸 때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잣대와 기준, 어, 그 생각을 완전히 그냥 다 판단해버리고 판단해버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중지하고 멈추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이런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또 새로운 시선을 가지고 어, 그 상황과 이 환경, 주어진 것들을 바라볼 때 전혀 다른 시각으로서 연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포케 판단 중지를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재단하고 미리 넘겨짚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 또 새로운 시선 바라볼 수 있도록 판단 중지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보여지는 것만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습니다만 지하철을 가는데 한 아버지와 아들이 지하철에 앉아서 갑니다. 사람들이 많지요. 그런데 이 철부지 아들이 유치원생쯤 됐던 것 같아요. 이리저리 지하철에서 뛰어다니고 점프하고 그런 일들을 보니까 주변에서 눈살을 찌푸리는 것이죠. 아니, 자식 하나 저렇게 돌보지 못하고 아버지가 그냥 가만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다고 눈총을 주기도 하고 하도 그러니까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아니 좀 애 좀 단속 좀 하라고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제서야 이제 그 아버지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실 지금 와이프 장례를 치르고 오는 길이어가지고 경황이 없어서 어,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듣자 이제 사람들의 시선이 다 그 아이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겠어요?
철부지처럼 말썽꾸러기처럼 그렇게 바라보던 시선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어머니를 잃고도 저렇게 뛰어다니는 그 모습 보니까 너무 불쌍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고 그런 것이죠. 처음에 보여줬던 것만을 볼 때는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봤지만 왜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는지를 한번 들여다보니까 어, 아, 마음이 오히려 긍휼의 마음, 슬픔의 마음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남을 판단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하십니까? 보여지는, 우리 눈으로만 보여지는 거기에 현혹되어서 보지는 않습니까? 왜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하게 되었는지를 알고 나면은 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하고 알아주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그 전절에 나오는 그 사람이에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아멘. 남을 판단해서 옳다 그러다 스스로가 판단하고 안 좋은 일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불의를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불경건하는 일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옳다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 기준이 자신 스스로의 기준 잣대를 가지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판단하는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이 절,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삼 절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그대로 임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심판대에 똑같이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해놓고도 저는 사도 바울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어요? 자신이 가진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두고 핍박하고 또 스데반이 죽는 그 현장에서도 그 무리들의 동조해서 스데반 죽이는 일에 동참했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스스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렇게 심한 박해와 핍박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바울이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하, 예수님은 자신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을 구원해 주셨어요.
남들은 자신을 판단하고 비평했지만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받아주셨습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셔서 자신을 배신하고 떠나고 도망쳤던 그 제자들 앞에 찾아오셔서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라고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아침 조반을 차려주시고 떡과 물고기 구운 숯불 속에서 구워가지고 같이 먹으면서 오히려 제자들을 다독여주시고 위로해주시고 다시금 사명을 주시고 믿어주시잖아요. 그것이 은혜이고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누구, 누군가를 그렇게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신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기회를 주시고 다시금 사명을 주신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설령 실수하고 넘어진 자일지라도 다시금 기회를 주고 다시 한번 믿어주고 다시 한번 일으켜주고 한번 해보라고 격려해 줄 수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해주신 복음의 말씀, 은혜 그대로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닐까요? 추석 명절에 우리가 남을 판단하기보다도 우리 스스로 오늘 이 말씀에 의거해서 이 말씀 따라서 누군가를 판단하기 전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구원받는 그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프로크루스테스처럼 철의 침대에 누여 보이지 않게 남들을 재단하고 판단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부족한 저희들에게 오셔서 저희들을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금 새로운 기회와 사명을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따라 저희들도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추석 명절 보내는 그 시간 시간에도 누군가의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